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응. 응.
그게 재밌는 거야. 천천히
응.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응.
나무 소리를 들으면서
나무, 나무가 어떻게 소리를 내?
잘 들어봐. 소리가 나. 나무가 숨을 쉰단 말이야. 잘 들어봐.
어떻게 소리를 내냐고.
잘 들어봐봐. 소리 나지? 나지? 들어봤어?
어, 새 소리랑 아까 그 소리?
어. 그게 다 나무에서 나는 소리야.
음, 여기에서?
어.
뭐야. 나무가 어떻게 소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길을 막고 있잖아, 채혁이가 지금.
어?
할아버지랑 아빠 길을 막고 있잖아. 빨리 가야지.
그럼 내가 뒤에 할게.
어. <laughs> 왜? 채혁이가 먼저 가야지.
<laughs> 괜찮아. 이게 뭐야, 지나가는 거 별로야.
지나가는 거 별로야?
재미없어.
아빠랑 산에 많이 올 건데? 이제 오면 안 되겠네?
어?
재미없으니까.
해.
어?
해.
올 거야, 안 올 거야?
지나가기만 했거든.
어, 지나가면서 구경하는 거지.
곤충 잡고?
어, 곤충도 잡고, 나무도 보고, 힘들면 의자에서 쉬었다 가고, 물도 먹고, 김밥도 먹고, 그러는 거지.
방금 너무 맛이 없어.
김밥이 맛이 없다고? 김밥이 맛없어.
아, 알아. 아빠.
어?
할아버지 언제 저기에 갔어?
할아, 할아버지 엄청 빨리 갔네. 빨리 가야 돼, 저기. 빨리 가.
할아버지 기다려요. 아빠랑 내가 올 때까지. 앞에 보고 있어요. 네. 할아버지 거기서 기다리라니까. 이제 거의 다 왔다.
그렇지. 발에 걸릴 게 많을 때는 뛰는 게 아니야. 발을 잘 보고 가는 거야.
너무 미끄러워갖고 그래.
어?
신발이 미끄러워진 거야.
어. 어, 채가 산을 잘 가면 산에서 신는 신발을 하나 사줄게.
어. 응.
잘 안 미끄러지는 거.
이게 뭐야?
그런 게 있어.
진짜야?
어.
아빠가 사주면 다 있는 거야?
당연하지.
여기로 가는 거야?
아니, 이렇게 올라가야지, 이쪽으로. 거긴 집에 갈 때 가는 길이야.
응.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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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두 명 앉아, 어른 두 명.
아니야. 그냥 여기 앉아. 여기 그늘에서 안 된다.
조금 힘든데.
가보자 또.
어?
그 어디 저번에 가야 돼.
가보자.
다시
왜?
저번에 쌀 <laughs> 산에서.
왜요? 응. 산?
음.
난 어디, 어디 길에 가는데요?
쌀이 그 삼촌 삼촌
응. 에? 간춘 집에?
예.
예.
체육이지.
예. 나 물으러?
네, 체육이 참.
예. 난 수영도 없는데 난 안 죽어 물어도.
체육하고 놀라고 같이 친구 오면서 놀라고.
예.
아, 저기 오늘 잘한다 역시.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끝이지.
그치? 음, 너무너무 잘한다 역시.
엄청 긴 게 있다. 네?
잘 찾아야지.
사마귀도?
어, 대벌레는 잘 안 보여.
어. 대벌레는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사마귀처럼 이렇게 있어갖고.
어, 음. 그래가지고 나무가지인 줄 알고 아무도 알아볼 수가 없어.
응. 난 알 수 있는데.
채혁이는 알 수 있지.
난 당연히 알 수 있지.
그렇지.
난 똑똑하니까.
맞아.
머리가 약간 똑똑해.
머리가 약간 똑똑해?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
누구 아들이라서 그렇지?
아빠.
그렇지.
응! 아빠도 좀 똑똑하긴 해.
그래?
어. 응.
어떻게 알았어?
응?
어떻게 알아?
나 똑똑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아빠가 똑똑한지 채혁이 어떻게 알아?
내가 똑똑하다고 했을 때는, 아이고, 이거, 이거.
음.
왜 이렇게 미끄러워? 뭐, 길 잃은 거 아니야?
빨리 불러봐. 아니야, 빨리 뛰어가봐.
할아버지!
헉! 빨리 가봐. 할아버지 없어진 거 아니야?
집에 갔나 봐. 에 이렇게 하는 거.
이영 왔은 게 여기 목적지 가버려야지. 제가 언제 오냐 또 여기를.
그냥 안 내려진다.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때려. 아.
난 때리는 거고 아빠는 안 때리는 거야.
응.
안 내려진다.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다.
아니, 난 아빠는 안 하는 거라니까.
왜 그런 게 어딨어. 이쪽으로 가야지.
으 어, 어떤 개미 귀신은 어, 아프리카에 숨어 있다.
아프리카?
어.
여기는 아프리카 아니고 순천인데?
순천에도 있어?
그래?
응.
여기는 대한민국 순천이야.
<laughs> 이게 뭐야?
뭐가 뭐야?
대한민국 순천이 어딨어?
음, 있지.
아빠가 말하면 다 맞, 맞는 거야?
그럼. 아, 아빠 똑똑하잖아.
아니요. 아니요.